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 대 보험 취득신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업료는 좋아요와 구독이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번 수업에서 알아볼 사 대 보험 취득신고는 건강보험 이디아이에서 신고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립니다. 사 대 보험 취득신고는 새로 입사한 직원이 있는 경우 하는 신고인데요. 신규 직원의 이름과 주민번호, 월 급여 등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건강보험 이디아이에 접속한 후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고 나서 자격 취득신고 메뉴를 클릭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위에서부터 하나씩 보면 먼저 사업장 관리번호가 있습니다. 보통 사업자 번호 뒤에 영을 하나 추가한 것이 사업장 관리번호인데요. 한 사업자의 사업장이 여러 개면 번호가 별도로 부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사업장 관리번호는 자동으로 뜹니다. 다음 신청 구분에서 전체를 선택해서 사 대 보험 전부를 신고할 수 있습니다. 혹은 원하는 일부 보험만도 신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사자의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성명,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국적 체류 자격은 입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외국인이라면 주민번호에 외국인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국적과 체류 자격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대표자라면 예, 아니라면 아니오에 체크합니다. 사 대 보험 중 국민연금이 먼저 나오는데요. 소득 월액을 입력합니다. 소득 월액은 매달 고정적인 월급 중 비과세를 제외한 금액을 적습니다. 사 대 보험 신고할 때 무조건 비과세를 제외한 금액으로 신고해야 하는데요. 비과세까지 포함해서 신고하면 비과세 부분까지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다음 취득일은 입사한 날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 취득부호는 해당하는 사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십팔 세 이상 당연 취득이 됩니다. 취득월 납부 여부는 국민연금만 선택할 수 있는데요. 입사일이 해당 월에 일 일 입사면 그달의 국민연금 보험료는 그냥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일 이후에 입사했다면 그달의 국민연금 보험료를 낼지 안 낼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건강보험입니다. 보수월액은 국민연금의 소득월액과 같은 비과세를 제외한 월급여 금액입니다. 취득일도 역시 입사일이고요.
취득 부호도 해당 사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최초 취득입니다. 다음 건강보험에는 피부양자 신청이 있습니다. 신규 입사 직원에게 피부양자가 있으면 있음, 없으면 없음을 체크합니다. 있는 경우에는 그 옆에 피부양자 등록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피부양자 등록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다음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입니다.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입력하는 칸이 똑같아서 고용보험 쪽에 입력하면 산재보험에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먼저 월평균 보수는 앞서 국민연금 건강보험과 마찬가지로 비과세를 제외한 월급여입니다. 취득일도 입사일이고요. 일주 소정근로시간은 일주일 근무시간을 뜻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하루 여덟 시간씩 주 오 일 근무라면 사십 시간이 됩니다. 다음 직종부호에서 해당하는 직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신규 입사자가 주로 어떤 업무를 하는지에 따른 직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직종이 있으니 잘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계약직 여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계약직이라면 계약 종료월까지 입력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다 입력했다면 그 밑에 있는 대상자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입력한 내용이 그 밑에 창에 들어가며 입력하는 칸은 리셋됩니다. 다시 입력한 정보를 보려면 밑에 창에 있는 이름 등을 클릭하시면 다시 내용이 위에 뜨는데 그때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입력한 정보가 다 맞다면 위에 있는 신고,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신고가 되는데요. 신고한 내역을 다시 불러오려면 조회 버튼을 클릭해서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신고서를 출력하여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직원이 새로 입사했을 때 하는 사 대 보험 자격 취득 신고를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